서론은 일단 그 지문을 준단 말이죠. 그 당일날.
그치. 음.
그럼 그 지문만 요약하면 돼요. 현재 상황이 이렇다. 그리고 나서 문제점도 심지어 지문에서 나온단 말이죠.
그럼 일 차 면접부터 합격했잖아? 그리고 이제 이 차가 됐는데, 특히 우리은행 같은 경우에 취준생들이 이 차 면접에서 점수가 배점이 뭐 엄청나게 많다 막 이런 썰들이 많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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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쵸? 정진님도 그거 알고 있지? 음.
그렇죠.
그럼 이 차 면접은 본인이 어떻게 준비했어요?
저는 인터넷에서 수집할 수 있는 기출 피티 주제들은 일단 싸그리 다 모았어요. 일단.
그리 어, 그리고,
그리고 저만의 opinion을 작성을 해서 블로그에, 개인 블로그가 있으니까 블로그에다가 다 올렸죠. 매십경 하듯이. 그리고 사람들이 거기다 댓글 같은 거 좀 적어주거든요.
음,
그럼 이제 보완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또 opinion 보완하고, 또 스터디도 제가 하나 진행을 했었는데, 스터디를 했던 이유는 좀 나태해지지 않기 위해서, 그리고 실전 같은 연습을 좀 해보고 싶어서, 그 두 가지 이유였어요. 그래서 뭐 제가 지금까지 모아놓은 피티 주제들이 있으니까 그거를 N등분해서 각자 opinion을 작성을 하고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서 실전처럼 큐 앤 에이 시간 가지는 식으로 저는 준비를 했어요.
음. 준비 기간이 거의 한 뭐 일주일 정도밖에 없었잖아. 마찬가지로. 그쵸?
빠듯했죠. 네.
그쵸. 매십경에서 계속 한 대로 opinion을 계속 작성하고, 그 정진님한테 궁금한 거는, 그럼 피티 면접이라는 것 자체를 opinion 하나로 다 해결했다는 거네. 왜냐면 나도 매십경만 제대로 하더라도 사실 피티 면접은 크게 나는 걱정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.
음.
피티 면접을 한 몇 개의 주제로 연습을 했어요?
저 주제는 이십일 년, 이십이 년도부터 다 봤거든요.
그럼 한 오, 육십 개 되겠네.
최대한 많은 주제를 접해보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, 제가 opinion을 쓰면서 반복되는 그런 키워드들이 있어요.
맞아.
그러면 반복되는 키워드들이 있으면은 그 저는 저만의 약간 만능 템플릿 같은 걸 하나 만들었거든요. 틀을 서론, 본론, 결론 이렇게 딱 잡아놓고 그냥 유사한 주제가 나오면 그 키워드를 갖다 끼워 넣기만 하면 그 제한된 시간 안에 다 작성을 할 수 있어요. 그럼 어차피 머릿속에 기본적인 지식들은 들어있으니까 굳이 떨면서 발표를 안 해도 되는 거죠.
그럼 본인이 받은 주제는 뭐였어요? 어.
그 세계 경기 되게 전체적으로 좀 다 안 좋잖아요. 그럼 공급망 관련된 주제였었는데, 이 상황에서 네, 이 기업들은 공급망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고 은행은 기업들을 어떻게 지원할 수 있, 있을 것인가, 그 주제였어요.
그러면 이때 즉흥적으로 대략 구조만 짜봅시다. 지금 매십경을 정진님이 한 몇 개월 정도 했었죠?
전 이 개월? 이 개월 정도 했었나?
아, 이 개월? 이 개월 정도 했으면 그래도 본인의 글 쓰는 opinion 구조가 있, 있을 거란 말이지, 이제는. 그렇죠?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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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네.
그러면 지금 그 주제가 나왔을 때 피티 면접에서 어떻게 템플릿을 적용시켰어요?
서론은 일단 그 지문을 준단 말이죠. 그 당일날.
그치. 음.
그럼 지문만 요약하면 돼요. 현재 상황이 이렇다. 그리고 나서 문제점도 심지어 지문에서 나온단 말이죠.
어, 질문에 또 나와. 어, 오케이.
네, 요약 플러스 문제점.
어,
그러면 그거에 대한 해결책을 어떻게 제시할 것인가.
요약 음.
그럼 그 해결책을 이제 본론에다가 넣는 거죠. 이제 지문에서 요청했던 거는 기업 입장에서, 그리고 두 번째 은행 입장에서니까, 첫 번째는 기업 입장에서의 솔루션, 두 번째는 은행 입장에서의 솔루션. 이렇게 크게 두 단락으로 나눌 수 있는 거죠, 본론. 그러면은 이제 결론은 그걸 한 번 더 summary만 해주면 되는 거예요. 문제 상황 이렇고, 기업 입장 해결책 이거, 은행 입장의 해결책 이거. 기대 효과까지 써주면 더 좋고.
그러면 정진님은 다 이런 구조로 지금 했다는 거잖아요.
사실 구조만 놓고 보면은 어려운 게 없어.
그렇, 그렇죠. 네.
그치? 어려운 게 없어.
맞아요, 맞아요.
사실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는 거거든. 근데 취준생들이 흔들리는 건 뭐냐면 어떤 주제가 나올지를 되게 흔들려 해.
맞아요.
근데 어떤 주제가 나올지가 중요하지 않은 건 뭐냐면 지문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그 정도 우리은행 면접에 갈 정도 그 되는 정도의 그 스펙이나 그 머리를 갖고 있으면 누구라도 그 지문을 해석해서라도 할 수 있는 주제를 준다고 사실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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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
그러면 우리가 공부를 조금 뭐 매십경이나 뭐, 뭐 다른 것들을 했다면 기본적인 베이스 지식이 있어서 뭐 주제가 유사 주제가 나오면 빨리 여기에 입력을 시, 시킬 수 있겠지, 템플릿에.
음, 맞아요.
근데 주제가 내가 모르는 게 나와도 어떻게 돼? 그 지문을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서 피티 면접은 당락이 결정되는 거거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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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음,
정진님 같은 경우는 그래도 매십경 두 달 했으니까 T포인트를 그래도 계속 고민을 했잖아, 이게.
그렇죠. 맞아요.
그럼 거기에서 결국 T포인트로 이제 연결이 되는 것까지가 피티 면접의 이제 모든 구조지.
네, 맞아요. 네, 네.
지금 정수님이 중요한 얘기를 다 한 거예요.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차 면접에서 또 피티 면접만 보는 게 아니라 여기에서 또 사실 인성이라든가 직무에 대한 질문들이 또 이어지잖아요.
음,
그쵸?
맞아요.
그때 질문들은 한 몇 개 정도 받았어요?
저는 인성 면접 때 질문을 한 아홉 개? 아홉 개 정도 받았던 것 같아요.
많이 받았, 많이 받았네.
네, 많이 받았어요. 저.
이 차 면접은 또 인성과 직무에 대한 것도 당연히 물어본단 말이야. 근데 학생들 지금 생각은 내가 아까도 얘기했잖아. 무자르듯이 나눈다고. 일 차는 뭐 직무 역량, 이 차는 피티.
음,
그러니까 피티만 준비하고 또 예를 들어서 인성이라든가 그런 것도 준비 안 해가는 친구도 있어, 가끔.
음, 음. 네, 저는 일 차 때 스크립트 준비했던 키워드들 그대로 이 차, 삼 차 다 썼어요.
그래서 내가 물어보는 거야. 결국은 인성 기반으로 준비를 하- 해야 되는 거야. 무조건.
맞아요.
그럼 본인이 느끼기에는 피티 면접을 만약에 지금 이제 고민하고 있는 또 이 차 면접을 가장 효율적으로 준비하는 방법, 핵심적으로 딱 요런,
그러니까 저는 뭘 하던 간에 조금 미련하게 하는 스타일이긴 하거든요. 그러니까 효율적이진 않아요.
음,
대신에 좀 하나의 목표를 잡아놓으면 그걸 이루기까지 제가 정한 루틴은 계속해서 지키는 스타일이다 보니까 제가 하루에 뭐 세 개의 주제를 opinion을 작성하겠다 하면 그거 그대로 계속 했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뭐 스타일마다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그냥 그렇게 최대한 많은 주제를 접해봐라. 많이 생각해봐라.
최대한 많은 주제를 접해보고 생각해보고 이왕이면 거기에 말하는 연습까지 미리 해놓는다면 더 좋다.
맞아요. 네네네.
그러니까 모르는 주제에 대해서 너무 걱정할 필요가 나는 이제 없다는 거지.
음, 음, 맞아요.
모르는 주제 나온 거 걱정하는 시간에 나온 주제에서 더 연습해보면 되고 최근에 씨 알면 되는 거니까.
음, <laughs> 그렇죠.
마지막으로 우리 이 영상 시청하는 생존이들한테 용기를 북돋아주는 한마디 하면서 마치겠습니다.
저도 불과 몇 개월 전, 사 개월 전까지만 해도 진짜 많이 불안했었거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나이가 서른이었으니까 더더욱 많이 불안했었는데, 결국은 제가 정한 하루하루의 그런 목표들, 어, 이런 거 이루기 위해서 어, 최선을 다하는 것밖에는 방법이 없더라고요. 되게 이것도 좀 고려한 답변일 수는 있겠지만, 할 수 있겠다는 그런 자신감 가지고 하루하루 해나가다 보면 최종 합격 메시지 꼭 볼 수 있을 거니까 다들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생존하세요.
생존하세요. <laughs>